X는 영에서 극대값 사를 가져요. 최고차항계수 일이고요. 그리고 얘는 에프엑스의 극소값은 오직 영뿐이다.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야 돼요. X는 영에서 극대값 사를 가지면서 극소는 오직 영뿐이단데 극소 몇 개 가지죠? 요 사 차는? 두 개 갖는데요. 그 함수값이 얼마로 같다라는 거야? 영으로 같다라는 거야. 그러면 이걸 딱 보고 요 그림을 떠올려줘야 됩니다. 이해돼요? 이 그림을 떠올리는 거? 됐어요. 자, 그럼 이걸 보고 바로 식을 딱 구해줘야 됩니다. 어떻게? 갑니다. 자, 여기를 y는 영이죠. 됐어요? 그럼 선생님, 요 점은 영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얘가 알파면 얘가 마이너스 알파가 돼. 그러면 요 식은 바로 x 더하기 알파의 제곱, x 빼기 알파의 제곱이라고 식을 구할 수가 있다가 되는 거야. 이해해요? 어떻게 세운 건지? 여기 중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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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근 사 차식을 세워주는 거예요. 만약에 여기가 삼이야. 됐어? 그럼 이 식은 뭘까? 더하기 삼을 딱 붙이면 돼요. 이렇게. 이차함수의 꼭지점처럼 하면 되는 겁니다. 이차함수의 꼭지점처럼. 이렇게. 이해하겠어요? 자, 그러면 알파를 구하자. 알파는 영 넣은 게 얼마다? 사다. 그래서 영 넣으면 알파 네제곱이 사가 되니까 알파는 얼마다? 루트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가 루트 이, 여기다가는 어, 루트 이 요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일 넣은 거랑 미분해서 일 넣은 거를 더하면 되겠다. 따라서 여기다 일은 그냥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얘를 미분하기 위해서는 조금 전개할 건데 전개를 합차, 합차라는 게 좀 낫겠죠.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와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놓고 얘를 전개한 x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더하기 사라 그래서 이제 너네는 여기다가 일 넣고 미분해서 일 넣어서 더해주면 되는 거다. 그래서 항상 그림을 그려서 식을